오늘 제가 찾은 곳은요, 포항의 우수 가공 농수산물인 꽃젓갈입니다. 왜 꽃젓갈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우리나라의 전통 식품 산업을 위해 노력하시는 꽃젓갈의 이성자 대표님을 만나보겠습니다. 2017 경북 농어업인의 농식품 가공 부문 대상으로 선정된 꽃젓갈은 포항 흥해읍에 위치해 있는데요. 꽃젓갈에 어떤 특별한 비법이 숨겨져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꽃젓갈 이성자 대표님 맞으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포항의 꽃젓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예. 포항의 꽃젓갈은요, 저희 모친 때부터 지금 한 30년 가까이 지금 제조 공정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꽃젓갈이란 다들 궁금해 하셔요. 꽃 들었나? 막 이렇게 하시는데 아니에요. 저희들은 타 젓갈 다 하고 좀 다르게, 저희들은 저희 제품은 모든 요리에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천연 조미료 역할을 할 수 있는 젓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들은 숙성 기간 또한 2년 간수를 빼는 천일염만 사용하고요. 또 원재료를 숙성을 2년을 해요. 그 제품 하나 나오는데 한 4년 정도 걸리죠. 그 4년 만에 이렇게 뚜껑을 열면 위에 소금 결정체에 하얀 꽃이 피어 있어요. 예, 그래서 꽃젓갈이라고, 그렇게 지었습니다.
꽃젓갈은 꽁치와 멸치, 게를 주 재료로 가공한 제품으로 2대째 이어오고 있는데요. 국내 최초로 젓갈 식품 공장의 해썹 인증을 받은 전통 제조식품입니다. 대표님, 그럼 이곳은 어떤 작업이 이루어지는 곳이에요?
예, 저희들이 공정 단계가 여러 단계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공정 자리입니다. 예, 여기는 정말 청결 구역이고요. 거기 마지막 그 제품을, 그 완제품을 병입까지 시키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는 위생 개념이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 굉장히 철저하게 관리되는 곳입니다. 네.
꽃젓갈은 100% 국내산 재료를 사용해 포항뿐 아니라 우리나라의 전통 식품 산업 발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도 없는 숙성실인데 라디오에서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네. 예, 예.
이거는 또 왜 틀어놓으신 거예요? <laughs>
예, 사람이 이렇게 음악을 들으면 어떻게 해요?
기쁘고 신나고 행복하고? <laughs>
예, 똑같습니다. 우리 꽃젓갈은 끓이지 않는 미생물이 살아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미생물은 음악을 이렇게 365일 틀어주면은 굉장히 행복해 하면서 좋은 물질을 발산시키면서 숙성이 아주 잘 된답니다.
그럼 미생물들이 지금 음악을 듣고 있는 거겠네요?
음악 듣고 춤추고 지금 숙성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laughs>
네, 항아리가 굉장히 많은데 약 몇 개 정도의 젓갈이 있나요?
한 70개에서 80개 가량? 예, 예.
그러면 항아리들을 보면은 각각 이름표가 붙어 있거든요.
네.
어떤 의미가 있나요?
자식을 키우는 그런 마음으로 항아리마다 다 제가 이름을 붙여놨어요. 그래서 정말 여기 보시면 조금 저 옆에 가보시면 옆에 여기 날짜를 다 그 날짜가 기록이 돼가 있는데 제품마다 수시로 뚜껑을 열어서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날짜를 정해놓고 이 발효 제품은 뚜껑을 한번 열 때마다 교차 오염이나 또 이렇게 산화돼요. 산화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담았을 때 한 달이면 한 달, 3개월은 3개월 이렇게 날짜를 정해놓고 저희들이 이렇게 수시로 확인을 해요.
각 항아리마다 이름과 글귀들이 붙여져 있는데요. 젓갈을 더욱 신선하게 보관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자식을 키우는 엄마의 마음으로 젓갈 하나하나를 돌보는 애정이 느껴졌습니다.
숙성실을 제가 저온 창고로, 예, 저온 창고를 이렇게 방을 만들어서 저희들이 숙성 기간이 2년이잖아요. 그러면 6개월, 예를 들어서 1년, 1년 6개월, 2년 이렇게 될 대로 방을 딱딱 만들어서 그 저온 창고에서 숙성을 2년 동안 시킨다면 정말 최상의 위생 상태에서 그 고객님 그 밥상까지 전달하지 않을까. 그래, 그게 제 욕심입니다. 네.
현재 국내외 식품 박람회와 수출을 통해 포항의 특산품을 널리 알리면서 일자리 창출까지 일석이조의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젓갈 하나하나를 자식처럼 생각하시는 대표님의 깊은 애정이 느껴졌는데요. 포항의 우수한 꽃젓갈을 널리 알리기 위해 늘 노력하시는 대표님을 응원하겠습니다.